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크레딧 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일 금요일 열한 시 이십 분 팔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어, 크레딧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좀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어, 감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거두절미하고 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사실 좀 망설였어요. 아, 크레딧 코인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몇 분 계시는데, 지금 이제 고점 부분에서, 고점 부분에서 지금 이제 마이너스, 아, 이거 얘기를 해야 되나? 어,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까지 좀 하락이 좀 나오다 보니까, 아, 거의 다 이제 모든 분들이 다 고점에 물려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주가가 좀 많이 하락이 나왔고, 마이너스 한 칠십오 퍼센트까지 좀 하락이 나와서, 뭐 영상을 찍어가지고 뭐 폭등한다, 뭐 올라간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어 그래도 좀 평, 어, 좀 매물대 분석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현재 구독자 선생님들에 대한 평균 단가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면서 좀 얘기를 해드려 보는 게 좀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좀 저는 이제부터는 좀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좀 매물대 까지는 좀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먼저 좀 보시게 되시면은 우리가 좀 매물대를 먼저 좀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만약에 어, 우리가 어, 지금 현재 크레딧 코인을 좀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천구백사십 원 이상으로 지금 현재 매수가 되어 있는 상태다. 어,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좀 물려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매물대가 지금 현재 천구백사십 원이거든요. 천구백사십 원에서 한 이천 원, 이천이백 원 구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에서 지금 이제 매물대를 돌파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만약에 상승이 나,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천구백사십 원까지는 좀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무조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만약에 고래들이 어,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에 대해서 만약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어, 만약에 고래들이 여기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에 대해서 만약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만약에 어, 얘기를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계속적으로 이 매물대를 건드려 주면서 어, 개인을 털기 위한 노력을 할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크레딧 코인이 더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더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작업이 필요하다? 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런 작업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이 작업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주가를 더 좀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크레딧 코인이 한 사 개월, 삼 개월 전에 크레딧 코인, 어, 스페이스 코인과 그리고 스윗코인과 월러스와 전략적 파트너십에 대한 발표를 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크레딧은 지금 이제 크레딧 코인은 대출 거래 기록을 on-chain에 기록을 해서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신용 기록을 제공을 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어, 이를 통해 은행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저개발국 국민들에게 신용을 제공하는 금융 포용성에 대한 확장도 어, 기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크레딧코인 개발사 글로와는 어, 나이지리아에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에 대한 산업에 어, 참여를 하고 있고, 라이베리아 그리고 시에라리온, 가나 등 다른 아프리카 국가 정부와도 어, 씨비디씨 사업을 지금 이제 협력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게 좀 중요하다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구글링 하셔가지고 한 번 정도 좀 읽어보시고 나서 어, 지금 이제 많은 국가들과 지금 이제 뭐 씨비디씨에 대한 사업을 목표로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좀 내용들 나오고 있어서 좀 긍정적이다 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이제 크레딧 코인이 천만 달러에 대한 규모 생태계 투자 프로그램을 출범을 했다라는 그런, 그런 좀 내용들 나오고 있는데요. 어, 좀 한 번 정도 좀 읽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만약에 크레딧 코인이 만약에 이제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천구백사십 원까지는 우리가 좀 일 차 목표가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시간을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시간대 전, 지금 이제 미국 시장이 열리기 전, 어, 저녁 여덟 시부터 매수가 들어가시고, 그리고 미국 시장이 어, 열 시 삼십 분, 아홉 시 삼십 분에 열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우리가 좀 선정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rebalancing, 우리 대한민국 시간으로 업비트에서 아홉 시에 어, 전체적으로 모든 코인들이 다시 한번 rebalancing이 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어, rebalancing 되기 전에 아니면은 rebalancing 되고 난 후에 어, 단기간에 어, 칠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무료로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후 네 시가 되면은 이제 직장인 분들이 거의 다 이제 일을 마치고 마무리할 시간이기 때문에 어, 그때 동안 좀 더 살짝 좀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어, 튀는, 거래량이 튀는 그런 종목들이 좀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아홉 시 전, 그리고 오후 네 시, 그리고, 어, 오후 여덟 시 전에, 어, 미국장 열리기 전에, 어, 매수를 하셔가지고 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우리 홀로 서게 하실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지금 현재 보시게 되시면은 요렇게, 어, 일정에 대해서도 다 설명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씨피아이 지수나 뭐 피피아이 지수 도대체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게 되는지, 그리고 피씨이 지표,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를 우리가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어 수익을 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주말에도 수익을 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뭐 카바코인 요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안 하셔도 되고, 어떤 분들은 또 매수 타이밍에 따라서 카바코인 칠 점 사 퍼센트 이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가주시게 되시면은, 어, 지금 현재, 어, 엑슨 인피니티, 메타, 멀티버스 X 지금 현재 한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팔 점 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어, 이렇게 좀 확-, 확인을 해주시면은, 어, 엑슨 인피니티 이렇게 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월마다 이렇게 좀 수익을 누적으로 좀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수익을 좀 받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버거로 일 번 또는, 어, 의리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지금 빠르게 좀 정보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또 막스 코인을 뭐 십 점 팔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셔가지고 반익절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이렇게 좀 남겨주고 계세요. 그리고 시장에 대한 브리핑 매일매일 하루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 오전에 브리핑 한 번, 그리고 오후에 브리핑 한 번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저점 매수에서 어떻게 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뭐야? 어, 상승님, 어, 수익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선글라스 쓴 모습이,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비슷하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좀 남겨주셨는데, 어, 카바코인으로 백칠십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세요. 그래서 어려운, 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어 어떤 시장에도 이길 수 있는 우리에 대한 무기를, 어, 장착을 하는 것이 굉장히, 어, 중요한, 어, 시점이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모든 코인들 좀 많이 물려 있거든요. 그래서, 어, 투자 보고서를 같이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물려있는 코인 앞으로 좀 어떻게 좀 빠져나올 수 있을까? 앞으로 물, 물려있는 코인 분할 매수를 어떤 시점에서 할 수 있을까? 뭐 티브이엘, 고래 물량 포착, 그리고 transaction, 그리고 지금 현재 업비트 on-chain 지표까지도 어, 확인을 하시어, 확인을 하시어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어, 확인을 하시어 매수 타이밍, 분할 매수 타이밍 잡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충분히 어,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일 번, 그냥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